막간에 무대에 올라 마술 공연을 펼칩니다.
이런 큰 무대는 처음 서봅니다.
무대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기에서 과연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자, 그 뒤에 계신 분들도 약간 좀.
칠 년 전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마술. 하지만 지금은 마술사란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무대에 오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감동하는 순간마다 그는 마술이 참 고맙습니다. 마술이 아니었다면 무엇으로 남들에게 이토록 큰 즐거움을 줄 수 있었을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서투른 마술사지만 더 열심히 마술을 익히고 싶습니다. 그래야 누군가를 또 기쁘게 할 테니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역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거고 박수를 받을 수 있는 자리면은 언제든지 저희 마술이 필요한 공간이면 출연할 수 있는 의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부방 아이들이 한창 신이 났습니다. 대체 이 풍선이 어디로 다 들어가는 것일까요? 아이들 함성에 최승재 씨도 아이들처럼 즐거워집니다.
자, 로프 중간을 잘 올려가지고 항상 가운데 딱 자르는 게 이 마술의 키포인트.
어, 왜
짜라잔!
이렇게 공부방 아이들에게 공연을 보여주고 또 마술을 가르쳐주는 것은 그의 생활 가운데 가장 즐거운 일과 합니다.
자, 이럴 때는 이번에는 아까는 묶었잖아요. 묶어서 하나 됐는데 이번에는 신호를 줘가지고 로프 다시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박수가 안 나오네.
로프를 목에다가 해서 마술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게 제일 재밌어. 우표가 책에서 없어졌다가 나오는 게 신기해.
자, 이렇게 봐요. 자, 이 상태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안쪽으로 넣는 거예요.
그런데 최승재 씨는 아이들에게 마술이 어떤 속임수를 쓰는지 속속들이 알려주고 직접 해보게끔 합니다.
자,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이거를, 이거를 잡으면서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이거
마술사가 스스로 자신의 비법 공개를 하는 좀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
자, 여기서 오케이. 이렇게 써야 돼. 아, 저희는 이제 그 마술을 상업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랑을 나누려고 마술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가르쳐 주는 게 이제 그렇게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얘네들도 또 저기 비싼 수업료로 마술 또 배우면은 또 부담이 될 거고.
맞아, 갑자기 다 생겨.
처음 선배 마술사들한테서 절대로 비법을 알려주지 말라는 이야기를 듣긴 했습니다. 하지만 속임수라는 걸 뻔히 알아도 마술은 즐거운 것.
뭐야? 근데 우표가 다 어디 도망갔지?
그는 자신이 느낀 재미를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싶습니다. 이 가운데도 마술사가 될 아이들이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선생님 마술사잖아요? 그러면 우표가 다 보여요. 우표 멋있는 우표 많죠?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 공연하려고 오는 게 아니고 이제 마술을 가르쳐 주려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공연을 보여주면 좋은 것이 애들이 달라들어요. 일단 달라들어서 사람들은, 애들은 요즘에는 많이 사회가 많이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편이라서 부모님의 정을 많이 못 받는 편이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금이나마 대신해 줄 수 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공연이 힘들어도 좋습니다.
그의 손엔 늘 이렇게 마술 도구가 든 가방이, 차 안도 복잡합니다.
공연은 이제 실시간 위주로 자주 다니니까 공연을 필요, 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차 트렁크 한 칸이 전부 다 이제 마술 도구로 어디서든지 즉석, 즉석으로 공연을 뛸 수 있을 만큼 이제 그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걸어다니는, 이동하는 마술 차량이에요.
낮 시간 동안 자원봉사를 하고 그가 드디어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자동차 공장 조립 라인에서 자동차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낮에는 마술사, 밤에는 자동차 회사 직원, 마술처럼 변신을 했습니다.
크게 생각을 하면은 이제 제가 안정적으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기 때문에 마술이라는 그 여유, 여유도 꾸준히 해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작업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하다가도 짬이 나면 그는 차 마시고 쉬는 대신 마술 도구를 만지작거립니다.
저도 그러고 하- 그렇게 하고 싶지만 어, 하질 못하고 있어서 너무 부럽죠. 부럽기도 하고 그리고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일을 다니면서 다른 마술 하면서 뭐 자원봉사도 나가고 그렇게 돼서 참 대견하죠. 저 주야 일하면서 힘들 건데 그 자원봉사도 나가고 이제 마술도 하고 이제 한다는 게 참 힘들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자동차를 거울 삼아서 새로운 마술을 갈고 닦아봅니다. 연습 없이는 좋은 마술을 선보일 수 없으니까요.
여기 보시면은 제 모습이 보여요. 짬나는 시간에 자동차 조립하고 이렇게 딱 이제 연습하는 게 나의 모습 연습하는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이고 딱 보이고, 작업을 끝내고 차를 보니까 나의 모습이 비치는 거예요. 저거 따라서 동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차, 차에 비치는 나의 모습만 보면은 이제 어디 가든 간에 나의 몸이 움직여요.
마술 때문에 일을 방해받기보다는 마술이 있어서 일이 더 즐거워졌습니다.
이제 그 스무 살 때 돼가지고 취업 나와가지고 취업 나와가지고 그 막막한 사회생활, 그 막막한 사회생활에 가슴이 많이 답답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제 마술을 동생이 하게 됐는데 동생이 나보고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아, 이거 쉽다고. 근데 저는 그냥 무시했었는데 그거를 교회 애들한테 한번 보여줬는데 애들이 막 보여달라는 거예요. 다음 주, 다음 주 계속 보여달라고 하는데 이제 그 애들한테 보여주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무대에도 서게 되고 이제 이러한 저러한 마술을 즐기는 방법, 그러니까 마술을 즐기는 방법을 내가 터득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마술이 계속 끌리고 있는 거예요. 마술의 매력은 노력하는 사람을 배반하지 않는 것이 마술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 마술을 연습해가지고 자기가 진정으로 많이 연습했다면은 그거를 알아주는 관객이 있고, 아, 저 사람이 마술 연습을 많이 했구나, 그런 것이 아무래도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 관객이 나를 인정해주고 나도 그 사람들이 인정한 만큼 내가 또 마술을 보여주고, 그게 마술의 매력인 것 같아요. 긴장해서 그래.
때로는 이렇게 깜짝 공연을 펼칩니다. 직장 동료들의 피로를 풀어주는 시간입니다.
이 상태잖아요, 지금. 이 상태잖아요.
실제 공연에 앞서서 동료들의 평가를 먼저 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말할 때는 안 바뀌었다고.
동료들을 감동시킬 정도가 돼야 바깥 공연에도 자신감이 붙으니까요.
K가. K가 안 나왔었어. 형은 이제 아까, 아, 그래?
예.
내가, 제가 이거, 이거를 K아트 바꿔보겠습니다라고 말을 해야 내가 알아먹을 거 아니야. 이게 K아트 그래버리면 아니, 안 맞지.
아, 케이아트 바꾸면. 예. 우리가 원래 이렇게 실습을 해요. 예. 우리 원래 이렇게.
원래, 우리 원래 이런 식이에요.
대부분 다 A아트라고 말하는데, 케이케이라고 말하는데, K라고 말하네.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K.
그러고 보면 마술은 진짜 사람들에게 마술을 거는 모양입니다. 누구든 부담 없이 웃게 만들어주니까요.
사기꾼, 사기꾼.
K, 오케이.
아, 노래하는 게 괜찮고요. 아, 봤을 때 항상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많이 해요. <laughs> 볼 때마다 멋져요.
뭐, 티비에서 나오는 것처럼 뭐, 칼을 삼 단, 미니어를 뭐 삼 단으로 자르고 그런 것은 실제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 장비 자체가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저는 그런 마술을 못해요. 대신에, 아, 저 사람이 마술을, 아, 우리가 저기, 관객들이 봤을 때, 관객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아, 마술을 연습을 상당히 많이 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은 믿고, 저 사람이 마술을 하면은 믿고 볼 수 있다. 그런 메이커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또 다른 나.
음, 평소에는 직장인 최승재이잖아요. 기아자동차에서 근무하는 직장인 최승재인데 마술을 함으로써 사랑을 나누고 그리고 봉사를 실천하고 상대방에게 즐거움을 주는 또 다른 나인 것 같습니다.